이게 미스밀로의 고체 젤? 고체라고 해야 되나? 근데 아무튼 케이크 젤인데 이런 식으로 섀도우처럼 담겨 있고 이렇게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나. 그리고 여기 뭔가 필름지가 있나 했는데 필름은 없고 바로 이렇게. 글리터가 완전 대박이어가지고 여름 네일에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이제 연장한 손톱에 한번 네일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연장을 지금 손톱 상태가 말이 아닌 게 요즘에 최근에 이사를 하고 그 문틈에 손을 넣고 모르고 닫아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닫아서 여기 멍이 들었어요. 그래서 네일을 한동안 쉬고 있었었는데 짧게 잘랐다가 연장을 마친 상태고 이제 이거를 사용해서 한번 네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먼저 발색 테스트를 먼저 해봐야겠죠? 우선은 이게 31부터 이것부터 먼저 발색 테스트 해볼게요. 바로 제형이 약간 이런 느낌? 되게 꾸덕한 립밤을 푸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발림성은 되게 좋은 편 같아요. 왜냐면 진짜 딱 립밤 같은 느낌? 이게 제가 가지고 있는 미스밀로 컬러들은 다 글리터 위주여가지고 글리터를 푼다는 느낌으로 이게 확실히 살짝 점도가 있다 보니까 약간 글리터 위치를 조절하기가 쉬운 것 같아요. 내가 원하는 위치에 글리터를 넣을 수 있는 게 조금 편하다. 와, 지금 이게 48번인데 48번이 뭔가 조금 더 단단한 느낌? 31번보단 조금 단단한 느낌이에요. 브러쉬가 들어가는 것만 봐도 글리터가 장난 아니죠? 이런 느낌이에요. 너무 예쁜데? 살짝 발색은 이렇게 하고 베이스 컬러를 바르겠습니다. 뭔가 시원한 느낌 나게. 이게 하얀색 펄인가? 그럴 건데 우선 은은한 펄 베이스를 깔아고요. 얘는 일단 가운데는 멍이 들어가지고 좀 가려야겠거든요. 그래서 엄지는 살짝 섞어가지고 발색을 해볼게요.
그리고 흔들어. 그럼 좀 자연스러워져요. 그쵸? 주변에 살짝 좀 자연스러운 느낌 나게 은은한 펄을 퍼뜨려줄게요. 브러쉬에 남은 잔펄들을 약간 퍼뜨려주는 거예요. 그럼 조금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 되거든요. 조개를 조금 덜어줄까?